겨울이면은 어디를 둘러봐도 산과 눈뿐인 강원도의 산골 마을. 이곳에서 9번째 겨울을 맞는 고부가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 넘어지 말고.
시어머니 장순덕 여사와 며느리 신송나임 씨입니다.
이렇게 하다가 눈이나 푹 빠지면은 난거 못해요.
어머니는 그냥 앉으세요.
며느리는요, 뭐 하나 편한 게 없는 산골 마을이 너무 힘들대요.
가까이 가면 안 돼.
나가서 이쁘게 살아면 얼마나 좋았을까. 응. 매나 매나 이렇게 볼 때면서 한국은 너무 추워요. 눈도 있고 못 살아요. 이렇게.
여기가 오지라고 소문난 데야요.
여기에 눈 같은 거 많이 오면 어때요?
고립되는 거죠. 고립이 된다고 고립.
겨울이면 오도 가도 못하는 산골. 아이들을 생각하면 걱정이 태산입니다.
아파트 살면서 집 옆에 가까이니까 이렇게 들여들어오고 또 저녁에도 집에 들어오고 이런 거 가까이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모르는 사람 어머니 할 수 있어요? 어머니 할 수 있으면 어머니가 따라 그러면.
공부를 하려고 하는 놈이 있고 안 하려고 하는 놈은 애초에 아주 끝끝내 안 하더라고.
며느리의 마음을 왜 모르겠어요. 하지만 장 여사님도 고향이나 다름없는 이곳을 떠나서 살 엄두가 나지를 않는 거죠. 도시로 가자는 며느리와 산골이 좋다는 시어머니. 자, 이들 고부의 얘기 지금 시작합니다. 겨울이 유난히도 오래 머물다가 가는 강원도입니다. 크고 작은 산들에 막혀서 계절도 사람도 쉬 다닐 수가 없어요. 북한강 줄기가 휘몰아치는 춘천과 화천의 경계에 자리한 산골마을. 이곳이 고부의 터전입니다. 무슨 소린가 했어요. 얼음 깨는 소리네. 허, 세상에 얼음 두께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지금이야 뭐 식수며 사용할 물을 지하수를 끓여서 올려 쓰니까 괜찮지만은요. 옛날에는요. 세수 한번 하려면은 이렇게 두꺼운 얼음을 깨서 썼어요. 아이고, 생각만 해도 몸이 떨리는 일이죠. 근데 강원도 산골에서는 예산일이에요.
뭐 제일 추울 땐 뭐 영하 뭐 한 20도씩 그렇게 내려가는 거죠. 아침 기온이. 근데 체온이 더 느껴지는 거지. 뭐 영하 뭐 한 30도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온도계 보면 한 20도씩 내려가더라고요.
신송나이 씨의 남편 영덕 씨는요, 태어나서 지금껏 이 산골 마을을 떠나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평생 농사 짓고 소를 돌보면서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웬만한 추위는 적응이 됐죠. 하지만 캄보디아에서 온 며느리 신송나이 씨는 겨울이 정말 싫어요. 벌써 9년째 산골에 살고 있는데도 이 추위에는 도통 적응이 되지를 않습니다.
아우, 추워. 그래도 오늘 따뜻한 물 안 나왔어요. 차고.
온수기가 있기는 해도 항상 따뜻한 물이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침마다 세수하는 거, 이것도 곤욕이에요.
이거 들어줘.
그래.
이거 아버지가.
아버지 거?
이분이 바로 시아버지십니다. 올해 92이세요. 시아버지와 시어머니 그리고 부부와 아이들까지, 그러니까 3대 6 식구가 북적거리면서 삽니다. 아니 근데 장의사님, 며느리하고 손주들은 다 어디다 두고 세 분만 식사하세요? 아, 며느리가 혼자 맛있는 거 먹으려고 그러는구나. 그죠?
애들이 이렇게 반찬 따라따라 해주니까 그 어른에서 먼저 드시고 다음에 우리 <laughs> 먹으려고요. 손 씻고 밥 먹자. 핸드폰 놔두고 손 씻고 먼저.
은지, 밥 먹고 봐. 그거 봐서 배 안 불러.
얘가 첫째 명지고요.
물 먹으면서 먹어, 명지.
빨리 먹어.
볼이 통통한 얘가 둘째 은지예요.
은지 거.
얘는 밥 잘 안 먹어요. 말랐어. 동생 잘 먹으니까 통통하잖아요.
잘 갔다 와, 이제.
아침이면 은지가 제일 먼저 집을 나섭니다. 8시 10분이면 유치원 차가 오거든요.
너무 추워서 애들도 살도 힘들어요. 저도 힘들어. 맨날 아침마다 준비하고 또 가고. 아, 진짜 추워.
이 마을에 은지 한 명 보고 산 넘어서 유치원 차가 아침마다 옵니다. 눈 오는 날은 못 올 때가 또 많아요. 차로 20여 분 거리. 오늘은요, 은지는 산 넘어서 무사히 유치원 갑니다.
은지를 유치원에 보내면은 바빠지는 신송라희 씨. 출근 준비해야 되거든요.
자, 놀아. 알지? 할머니랑 하고 아빠랑 같이 신포리 갔다 와. 엄마 가야 돼 이제.
방학이라서 집에 있는 애들하고 좀 놀아주고 싶지만은 출근 시간 때문에 서둘러야 합니다.
이 아저씨 태워가지고 가야지.
타세요.
오늘 더 심했네.
같이 타오세요.
응?
같이 타요.
옆집에 사는 이웃이에요.
여기는 동네 사람을 만나면 태워줘야 돼요. 추우니까 많이 걸어 가잖아요.
마을에서 버스가 다니는 큰 길까지는 걸어서 20분 걸리는데요. 길이라고는 산을 가로질러서 난 이 길 하나뿐이거든요. 신송라희 씨도 차를 사기 전까진 걸어서 다녔대요. 지난해 면허 따고 차를 사는 바람에 고생을 좀 덜었어요.
회사차 있으니까 우리 차는 그냥 조금씩만 태우고
기름값 아끼느라고 큰 길까지만 다닙니다.
우리 동네 사람들 같이 가야지. <laughs>
다행히 회사차가 여기까지 데리러 오거든요.
네.
아, 그래서 남편이랑 같이 왔구나.
아, 길이 안 좋으니까 뭐 괜찮아. 눈만 오면 못 다니는 거죠.
다행히 올겨울은 이곳에 눈이 많이 오지 않아서 이렇게 차가 다닐 수 있지만은요. 눈이 많이 오는 날은 그야말로 고립이 됩니다. 꼼짝 못해요. 며느리가 일하는 곳은 인근에 있는 김치 공장입니다. 여기 다닌 지 벌써 3년 됐어요.
조금 힘들어. 많이 힘들지 않아요. 또 돈 벌어 할 수 있잖아요. 애들도 키우고.
남편이 농사를 짓고는 있지만은 얼마 되지 않거든요. 그걸로 아이 둘 키우기가 빠듯해서 직장 다니기 시작했어요.
일 안 하면 돈 누가 줘요? <laughs> 신랑도 돈 못 벌고. 내가 직장에 열심히 벌었는데 자기는 겨울에는 집에 일이 없으니까.
겨울은 농한기라서 좀 쉬는 때이기는 하죠. 그렇다고 해서 신송나이 씨 말대로 남편이 마냥 노는 건 아닙니다. 소를 돌봐요. 네 마리밖에 되지 않지만은 염을 챙기죠, 우리 치우죠, 할 일 아주 많습니다.
살림 미천이죠. 이게 팔아먹지만 않고서 몇 년 번식을 하면 이제 애미가 낳고 또 새끼가 커갖고 또 임신하고 그러면 자꾸 낳고 낳고 하면 이제 조금 괜찮죠.
당장 돈이 되는 건 아니지만은 잘 키워두면은 애들 학교 보낼 때 요긴하게 쓰이지 않겠어요? 그래서 정성을 들입니다.
봄에 이제 따뜻해지면 여름엔 농사 잘 짓고 뭐 겨울에 저거 일거리가 없잖아요. 땅은 꽁꽁하고. 그러니까 뭐 소래도 먹이면 남는 거지 뭐.
금덩어리야, 금덩어리. <laughs> 아주 현금과 마찬가지예요, 저건. 금방 소장사만 불러대면 돈 받으니까는 금덩어리가 한 가지죠. 땅 사는데도 보태고 애들 공부하는데도 보태고 그랬어요.
그날 밤 남편 영덕 씨와 두 아이들이 길을 나섰습니다. 근데 이 깜깜한 밤에 어디 가요?
예, 애엄마 마중 나왔어요. 아, 껌껌한데 혼자 들어오니까 그 마중 나왔죠.
가로등이 있기는 하지만은 밤에 혼자 산길 다니기에는 좀 무섭거든요. 그래서 꼭 마중 나옵니다.
차 왜 안 가져왔어?
차 너무 추워서 차가 얼었어. 시동이 안 걸려. 그래서 그냥 나왔어. 차 시동 안 걸려. 그냥 걸어 나왔어.
우리 아들 다 고생했다. 걸어왔으니까.
뭐?
고생해. 추웠어. 혼자면 못 가, 집에서. <laughs> 신랑이나 전화해서 걸어와야 돼.
아무것도 안 보여요.
올라가면 또 내려도 산 있으니까 여기는 집이 없고 무서워요.
3년이나 넘어 다닌 이 길이 익숙할 법도 한데 깜깜한 밤에는 여전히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아, 힘들다.
근데요, 퇴근하고 집에 오면 할 일이 또 많습니다.
공부하고 엄마도 방도 정리해야 돼. 방 너무 오늘 이거 썼어?
세 장까지 할 거야.
세 장?
응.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하가 뭐 이렇게 할까?
아이들 공부 봐주는 거예요.
공부하는 거야?
장 여사님 궁금해서 와보셨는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죠?
싫다고.
왜 싫어?
엄마 안 할 거야? 선생님한테 전화가 일로 올 거야 그러면. 안 하면 선생님한테 전화해야겠어. 은지야, 빨리 해.
아이들 공부에 관해서는 아주 깐깐한 신성라희 씨. 그날 해야 할 공부를 마칠 때까지는 꼼짝도 않습니다. 그걸 알기에 장 여사님 그냥 가시는 거예요.
15만 원? 다른 것도 못 가요. 학원이나 공부방이나 이렇게 가는 거 못해요. 만약에 우리 시내 가면 공부도 이렇게 끝나면 애들 학원이나 이렇게 배워도 또 많아. 보내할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 생각하면서 제가 또 엄마, 시어머니, 시아버지 나이도 많고 그렇게 제가 떠나면 엄마 아빠도 어떻게 사는지 이렇게 걱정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만약에 가면 같이 가면 더 좋은데.
걔는 집 사가지고서는 낙을 꿍이지 뭐. 애들 때문에. 여기가 살기는 좋아요. 저놈의 동네보다 이래. 개발은 안 됐지만은 여기가 그렇게 아주 인심도 좋고 아주 잘 사는 동네라고 그렇게 됐어요.
엄마랑 같이 화장실 가자. 아, 추워. 옷 입어야 돼. 안 그러면 추워 얼어지겠어. 가자. 은지 저기 있어. 엄마 화장실 갔다 올게.
어머나, 아니 화장실 가는데 왜 아들까지 대동하고 가요?
여기 있어요. 엄마 기다려. 알았지?
같이 들어가려고 하는데.
기다리고 있어.
이야!
아, 화장실이 집 밖에 있으니까 밤에는 혼자 다니기 무섭구나.
엄마 먼저 가지 마.
어.
엄마 기다려요?
네. 엄마가 가지 말라서.
아, 엄마 많이 기다렸지? 아, 추워. 고마워. 가자. 무서워요, 무서워. 가자. 깜깜해서 바깥에 혼자 나오면 무서워요.
이럴 때는요, 아들이 있어서 참 다행이다 싶다가도 부모 잘못 만나서 고생하는 것 같아서 미안하기도 합니다.
나도 명지 학원 이렇게 다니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당신 어떻게? 당신도 애들 공부해주는 거 할 수 있어? 못했지.
그냥 못하지 뭐.
그러니까
집에 오면 노는 줄 알고서는 그냥 노는데 뭐.
당신 동 써봐. 애들이 다 공부 잘하잖아. 애들이. 왜냐면 공부가 많이 배워 할 수 있잖아. 혜원 엄마도 그랬고 막내도 그랬고 애들 다 공부 많이 해주니까 우리 애보다 더 말도 잘하고. 응?
시골에 있는 애들하고 또 시내에 있는 애들하고 또 장점이 있어. 애들은 이런 데서 야외에서 저거 나가면서 체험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서울 애들도 체험 같은 거 하는 거를 이거 시골로다가 내려오잖아, 그죠? 이거 적응하는 그런 거지.
이런 거 말고 좀. 응?
그것도 다 보고 배우는 거란 말이야.
하예?
그러니까 사람이
아이고 참, 어찌 이렇게 태평할까요? 아직은 아이들이 어려서 공부를 봐줄 수 있지만은 학년이 올라가면 그것도 어려운데.
답답하죠. 제가 뭐 이야기해도 신랑 잘 들어지지 않아요. 같이 사는 사람인데 제가 뭐 이야기하는 거 자기 안 들어주고. 그러니까 속상하죠, 저는. 그래도 나가면, 또 시내 나가면 당신 어머니 아버지 나이도 많고 이쪽도 생각하고 애들도 생각하고.
아버지 어머니는 여기서 살아오신 세월이 있기 때문에 못 나가. 파전밭 파고 뭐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시내를 우리가 가자 그래도 아버지는 좀 가시지도 않지만 이제 우리가 참고서는 이제 아버지를 모셔야지 뭐.
아이들을 생각하면은 도시로 나가야 하지만은 연세도 많은 시부모님만 두고 어떻게 나갈 수가 있겠어요. 정말 답답합니다. 처음 한국에 시집와서 이 골짜기로 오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녹록치 않은 현실 때문에 눈물 많이 흘렸어요. 근데 이제 바라는 거는 딱 하나. 아이들이 좀 더 편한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는 거. 그거 하나만은 어떻게든지 꼭 하고 싶습니다.